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 떨이분 특가입니다. 떨이 특가 미니분 원래 이십 개에 오만 원인데요. 오늘 열 개를 더 드려서 삼십 개에 오만 원, 그럼 개당 천육백육십육 원 정도 하는 완전 가성비 너무 좋은 떨이 특가 미니분인데요. 요 화분은 어, 중국산 화분인 거고요. 어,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지금 디자인은 어, 요런 디자인 하나 있고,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 이렇게 통통한 단지 스타일 하나 있고, 그리고 살짝 미니 롱분 스타일이에요. 미니 롱분, 이렇게 또 원통형으로 생긴 미니 롱분 이런 스타일 하나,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허리가 살짝 들어간 듯한 이런 스타일 하나, 여섯 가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어, 납작한, 어, 조금 입구 큰 이런 스타일 하나 해서 디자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고 색상은 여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 볼게요. 첫 번째 디자인은 이렇게 앞에 왕꽃 코사지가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고요. 이렇게, 어, 굽다리 있고, 배수구는 화분 사이즈에 비하면 배수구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미니분 사이즈라서 사이즈 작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 사이즈는 재보면, 어, 지름이 대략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렇게 외경을 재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색상별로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하얀색 바디가 주황색 이런 색감 있고, 보면은 이렇게 하늘색이랑 분홍색 있어요. 코사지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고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바디가 노란색에 이렇게 분홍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앙증맞은 화분이라서 이 아이 종자포트 작은 아이들 분갈이 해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은 이런 디자인 여섯 개 있고, 다음에 이런 디자인 있습니다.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로 단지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습니다. 이 아이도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어, 색상은 여섯 가지, 앞에 꽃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 사이즈 재보면 외경 지름이 한 육 점 삼 정도 되고요. 높이는 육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도 색상은 여섯 가지, 이렇게 바디가 분홍색, 노란색 있고 앞에 꼭 꽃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 위는 조금 브라운 톤으로 짙게 되어 있어서 어떤 다육이를 분갈이 해줘도 굉장히 앙증맞고 귀여울 것 같습니다. 어, 색상은 이렇게 여섯 가지 있어요. 하얀색, 그린색, 이렇게 주황색, 다홍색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로 되어 있는, 어, 요 지금 화분은, 어, 떨이 특가 미니분입니다. 어, 미니분인데 살짝 롱분 스타일이 있어요. 이런 디자인. 앞에 이렇게 꽃, 꽃 한 송이랑 옆에 이렇게 하트가 있고요. 여기에도 송화, 송화대기? 어, 이렇게 뭐라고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이 아이도 굽다리 세 개, 배수구 괜찮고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어, 육 점 삼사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색상은 여섯 가지 똑같아요. 그린색, 그린색이랑 화이트 이런 색감 있고, 어, 또 다른 색감은 이렇게 하늘색, 핑크색, 이 아이 오렌지, 다홍색 이렇습니다. 색감은 디자인별로 똑같이 다 여섯 가지 골고루 되어 있습니다. 다음 디자인 볼까요? 노란색 화분 볼까요? 이렇게 화사한 분홍색 꽃이 있어요. 왠지 절구통처럼 그런 느낌? 딱 보는 순간 절구, 절구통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예쁜 꽃이 있고요. 이렇게 굽다리 되어 있고 너무 귀엽죠? 이 화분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이 육 점 삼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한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아이도 색감은 여섯 가지예요. 이렇게 하늘색, 하얀색 이렇게 있고, 나머지도 주황색, 녹색, 분홍색, 주황색, 녹색, 분홍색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황색, 녹색, 분홍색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꽃나무는 똑같아요. 너무너무 귀여운 지금은 떨이 특가 미니분 보고 계시고요. 하나는 이제 사이즈가 조금 넓적, 넓적하고 그런 사이즈, 입구가 넓은 대신 이 아이는 어, 깊이가 좀 작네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는 지름이 대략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앞에 이렇게 장미꽃이 있고 위에 귀여운 이렇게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꼭 돌담 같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이 화분도 색감은 어, 여섯 가지예요. 색감은 하늘색, 녹색 이렇게 있고, 어, 무슨 색? 하얀색, 분홍색도 있습니다. 하얀색이랑 분홍색까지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베란다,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의 떨이 특가 미니분 이십 개 원래 오만 원인데 열 개를 더 드려서 삼십 개 오만 원, 개당 천육백육십육 원 하는 가성비 좋은 화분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